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중하냐. 그 말씀이 예리한 칼날 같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귀중하게 여겨야 되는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어 이번 주말부터 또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까지 연휴가 되는데 그냥 이 설 명절을 그냥 보내지 말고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믿음을 잘 상속해 주는 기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 성경에 바울이 튀르키예에 있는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러 가가지고 돌멩이에 맞아서 죽은 줄 알고 바울을 성 밖으로 던져버렸다고 사도행전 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죽었다고 생각하는 그 바울이 성 밖에서 일어나서 보통 사람 같으면 참 더럽게 재수가 없다 하고 그 성을 떠날 버릴, 떠나버릴 것인데 바울은 성 안으로 다시 들어가서 이 루스드라에서 찾아낸 믿음의 아들이 누구냐 하면 디모데입니다. 디모데. 이 디모데는 튀르키예에 있는 루스드라의 출신입니다. 그리고 십육 장, 사도행전 십육 장과 디모데후서 십삼 장을 우리가 읽어서 전체적으로 종합해 보면 그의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아버지는 헬라인, 그리스인입니다. 국제 결혼을 한 부모 밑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디모데를 찾아내어 믿음으로 양육해서 믿음의 아들이 되게 했고 어, 중요한 교회를 맡아서 봉사하고 섬기는 믿음의 아들로 성장되어 갔습니다. 마지막에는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디모데가 바울에게 와서 수종들 정도로 어, 바울은 디모데를 믿음의 아들로 잘 양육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믿음 생활할 때 가장 영향을 미친 분이 두 분입니다. 우리 아버님이 저에게 가장 영향을 많이 미쳤고, 두 번째는 제가 성경과 신학을 또 성경에 필요한 원어를 배우는 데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신사훈 박사님이라고 유명한 박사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 두 분을 생각하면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 아버님은 일제시대 때 천구백십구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어, 젊었을 때 예수님을 믿기 시작해가지고 어, 초지일관 믿음으로 살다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서 강원도 철원에 가서 군대 생활을 할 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 성경이 바로 피 묻은 성경입니다. 예, 여기에 피가 다 묻어 있습니다. 아버님의 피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이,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날 휴전이 됐죠. 우리 아버지가 육이오 전쟁 때 천구백오십이 년, 어, 그러니까 십이월 삼십일일 음력설이죠. 근데 그거를 제가 이제 어저께 이렇게 컴퓨터로 찾아보니까 양력으로는 천구백오십삼 년 이월 십사일 토요일입니다. 그죠? 눈이 엄청 왔다는 겁니다. 강원도에. 그러니까 낮에는 인민군하고 전쟁을 하면서 포를 쏘고 포가 빠져나간 자리, 가마니가 깔려있는 움막이 딱 있는 거기에 그날 저녁에 십이월 삼십일일 음력설 전날이니까, 금음날이니까 소대장이 부대원들을 위해서 회식을 시켜줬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막 회식을 하고 있는데 아버지는 교회를 다니다가 오시나니까 어 이렇게 술 같은 거 이런 거 먹기가 싫더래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이제 빠져나와가지고 그 움막, 포가 낮에 인민군에게 포를 쏘고 나서 포가 빠져나간 자리, 움막이 있는데 거기만 유일하게 눈이 없는 장소라서 조용히 가서 무릎을 꿇고 이 성경책을 앞에 놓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기도 소리가 들리니까 어? 보초가 이렇게 이렇게 순환하여 돌다가 이 포 있는 자리에서 왜 이렇게 소리가 나지? 하고 왔는데 아버지가 기도하는 모습을 본 거예요. 누구냐? 이러니까 아버지가 깜짝 놀래가지고 일어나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이 사람이 그냥 인민군인 줄 알고 적군인 줄 알고 총을 방아쇠를 당겼는데 딱 했는데 총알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소대장이 그날 저녁에 회식하다가 총기 오발 사고가 나면 안 되니까 총알을 다 빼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갈 때 이제 총이 알이 들어있는 줄 알고 나갔는데, 보초를 서러 나갔는데 총알이 없어서 아버지가 죽지 않고 깜짝 놀라가지고 아버지가 기도하다가 일어나니까 총을 거꾸로 돌려가지고 개머리판 가지고 아버지 머리를 탁 때렸는데 아버지는 그냥 피를 흘리고 쓰러져서 온 자리에 피가 다 흘른 거죠. 그래서 그때에 흘린 피가 요 성경에 묻어 있는 겁니다. 그래 아버지가 깨어나서 보니까, 며칠 있다가 깨어나서 보니까 아버지는 응급 후송이 돼가지고 마산 통합병원에 후송이 돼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시간이 경과되면서 많이 나아가지고 거기에 병원장이 중령인데 어, 이렇게 검열을 한다고 쫙 해서 병원에 도열애가 딱 서 있는데 그 중령이 아버지 명찰을 보고 허가니까 자네 허신가? 이러더래요. 예, 그래 허가다고 하니까 어디 어디 허시야? 김해 허가입니다. 이러니까 내가 바로 김해 허가야. 중령이 허가였던 거죠. 그래 너무 반가워가지고 이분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자네 휴가 가고 싶은가? 이래. 예, 가고 싶습니다. 이러니까 아버지를 몸이 많이 나았다고 하니까 휴가를 갔다가 이제 원대 복귀하라고 보내준 거예요. 우리 아버님 고향이 경남 의령입니다. 그래 가서 휴가를 갔다가 복귀하려고 보니까 이제 전쟁이 휴전이 돼가지고 뭐 부대에 가서 이제 짐 챙겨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된 거죠. 제대를 하게 된 거죠. 아버님이 이게 우리 어릴 때에 이제 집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항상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 성경을 피가 묻어 있는 것이 왜 그렇게 되었는지를 우리 가족들, 자녀들에게 간증을 몇 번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에 부산에 이제 부산고등학교를 다녔는데 아버지에게 이제 부탁을 했어요. 제가 한 번은 아버지를 찾아가서 아버지, 요 성경을 저한테 물려달라고. 나는 다른 거 아무것도 내한테 물려주지 않아도 되니까 아버님이 나에게 성경을 물려주시면 너무 고맙겠다고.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이 아버지한테 성경을 물려받은 거예요.
지난 이십오 년 제가 연말에 미국에 이제 가족들을 보러 가가지고 큰아들한테 제가 이 성경을 보여주면서 내가 이 성경을 큰아들에게 물려주겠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제 아들이 제가 성경 번역을 지금 이제 한글 성경을 바울이 목회했던 안디옥 교회의 사본을 가지고 원전을 직역해가지고 번역을 지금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을 아니까 이 아들이 아버지 성경을 출판을 어디에서 해야 될까? 그래서 전 세계의 성경을 가장 잘 출판하는 회사가 어딘가를 알아본 거예요, 미국에서. 그래서 이제 세 군데를 찾아냈는데 그 중에 제일 유명한 회사가 이제 버지니아, 미국 버지니아, 버지니아 주에 있는 출판사인데 스콰이어 어, 출판사라는 그 출판사에서 출판된 성경 King James Version인데 이 성경이 지금 현재 세계에서 출판되어 팔리는 것 중에 가장 비싸고 잘 돼 있는 성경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주문을 내가 산 거예요. 아들이 오백 불이 넘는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뭐 육십만 원도 넘는 그런 성경이죠. 그죠? 그래 이 성경을 저한테 이제 선물을 주더라고요. 제가 여기에 이제 딱 이렇게 비치를 해가지고 좀 보여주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 성경은 King James Version인데 이 성경이 버지니아에 있는 컴퍼니가 출판을 하는데 인쇄는 어디에서 했냐면 네덜란드에서 한 겁니다. 읽어보면요. 그 다음에 안에 있는 디자인과 모든 이 글자, 글자도 체가 아주 다양하잖아요. 그 안에 있는 디자인과 모든 것들은 덴마크의 가장 유명한 케이투라는 그 회사에서 디자인을 다 했더라고요. 그리고 종이도 엄청 중요하잖아요. 얇고 비치지 않아야 되니까. 그 종이는 프랑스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미국이 출판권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네덜란드에서 프린트를 하고, 디자인과 글자의 체를 그거 하는 거는 케이투라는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덴마크의 회사가 하고, 그 다음에 종이는 프랑스 거. 네 개 나라가 연합을 해가지고 이 성경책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성경 바깥에 있는 가죽이 보통은 소가죽을 많이 해요. 매끈하니까. 근데 저거는 염소, 검은 염소 가죽을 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 이 염소 가죽이 가장 오래가고 좋다는 겁니다. 소가죽 아들이 산 거는 소가죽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만지면 맨질맨질한 거는 소가죽이 좋은데 오래가고 약간 바깥이 약간 거칠거칠한데 굉장히 중요한 재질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이 가지고 있는 특허가 여러 개 있어요. 특허가 어, 우리나라는 지프를 가지고 어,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성경은 특이하게도 이 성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성경을 보호하기 위해서요, 이 가죽을 굉장히 좀 길게 만들어 가지고 요렇게 요 자체에서 요렇게 탁 덮이도록 가죽을 어 이렇게 덮이도록 만드는, 요것도 이 출판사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색을 딱 보면 지금 바깥에 나와서 햇빛에 보면요, 그냥 요렇게 보면 금색이에요, 금색. 그런데 요렇게 약간 펼치면요, 붉은색이 나와요. 성경이 피를 흘리고 순교자들이 이 성경을 번역하다가 죽은 사람이 많습니다. 예, 특별히 영국에서 그런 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죠. 뭐 그래서 이런 성경 하나하나를 우리가 읽고 볼 때에 이 성경이 그냥 하루아침에 우리의 손에 도착된 것이 아닙니다. 자, 저도 성경 원전을 연구해 가지고 지금 어, 출판을 하는데, 지금 이 성경 하나를 출판하는데 제가 걸리는 시간이요, 어, 사십사 년째 지금 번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대에 제가 어, 서울에서 우리 신사훈 박사님을 통해서 헬라어, 히브리어, 그 다음에 모든 성경을 제가 번역한 것을 이게 언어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지금 사십 몇 년 동안 이 성경을 번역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성경 하나를 제대로 완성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과, 그 다음에 저 킹 제임스 버전은 천육백십육 년에 에라스무스라는 사람이 천주교의 성경, 라틴어로 된 성경이 원전에서 너무 오역이 많다는 것을 알고 당대 최고의 학자였던 에라스무스, 네덜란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헬라어 원전을 쫙 그대로 번역하고 오른쪽에는 라틴어로 두 개의 언어로 번역한 것을 최초로 출판을 한 겁니다. 그 성경을 이 사람이 일 판, 이 판, 삼 판 이렇게 번역하고 그거를 쭉 계속 이제 연결해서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을 하고 나서 그 에라스무스의 성경을 가지고 성 안에서 갇혀가지고 어 십삼 주간 만에 신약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합니다. 또 그 성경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계속해서 제네바의 성경, 뭐 여러 가지의 성경이 번역돼, 틴데일의 성경, 이런 성경들이 번역돼 나오고, 제네바의 성경이 이제 어, 켈빈이 목회를 했던 그 제네바, 거기에서 켈빈의 제자였던 베자와 같은 사람들이 동원이 돼가지고 많은 제자들이 동원돼서 제네바에서 그 에라스무스의 성경을 보완 수정하면서 출판이 돼 나오면서 이제 성경에 굉장히 중요한 틀이 딱 잡힙니다. 제네바의 성경도 또 영어로 번역된 성경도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그 성경을 에라스무스부터 제네, 제네바의 베자가 성경을 번역한 데까지가 거기에 성경을 Textus Receptus라고 합니다. 표준 성경, 전수되어인 전수 성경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그 성경에서 어, 우리가 엄청난 영감을 얻고 킹제임스 버전이 나중에 천육백십일 년에 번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킹제임스 버전도 한 번만 된 게 아니고 수정 보완해가지고 최종적인 번역은 지금 공인되는 것은 천칠백육십구 년, 천칠백육십구 년일 겁니다. 예. 그래서 옥스포드 대학을 중심으로 유명한 학자들이 동원되어서 조금 조금 오자가 나온 거, 컴마가 잘못된 거, 이런 것들을 수정해서 천육백십일 년의 거를 수정 보완해가지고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고 그 말씀을 우리가 사모하고 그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수해주는 그것이 우리 신앙의 제일 중요한 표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목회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어, 우리가 부모가 믿음 생활을 잘했으면 그 믿음을 자녀들에게 상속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생각보다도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 중직자의 집안의 자녀들이 믿음 생활을 잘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엄청나게 훌륭한 목사님의 자녀들이 탈선하고 나쁜 길로 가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왜 그럴까? 그거를 많은 질문을 받고 제가 연구를 하고 조사를 해본 결과 바깥에서 드러나고 교회 목회를 하는 것은 잘하지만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성경 읽는 모습과 예배와 이런 것들이 가정에서 없으므로 목회자들의 자녀들이 생각보다 탈선을 많이 하고 장로님, 권사님들의 자녀들이 믿음 생활을 잘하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어, 이번 설 명절에 여러분들 가족들 모이면 다른 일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가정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꼭 하시기를 바라고, 평일에도 돌아가서 이제 가족 단위로 모일 살 때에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번 정도는 꼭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집에 오면 어, 손님들이 꼭 어, 물어보는 게 있어요. 목사님, 어떻게 자녀들을 양육했길래 자녀들이 이렇게 믿음으로 잘 자랍니까? 라고 물어봐요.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자녀들 아들 둘인데 자녀들이 어릴 때는 두 번 예배를 드렸어요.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근데 이제 애들이 학교 다니고 크니까 두 번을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학교 갔다 오면 저녁에, 저녁 먹기 전에 식탁으로 불러가지고 예배를 드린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요한복음 일 장을 오늘 읽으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쭉 돌아가면서 네 명의 가족이 읽고, 그거를 막내가 오늘 느낀 거는 뭐냐 물어봐요. 저는 이런 거 깨달았어요. 그 다음에 형아는 뭐를 깨달았냐 물어보면 형아가 자기 깨달은 거를 말을 해요. 그 다음에 엄마는, 그 다음에 저는요, 그 시간에는 설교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느낀 거, 이제 앞에 있는 큰아들, 작은아들, 막내아들, 작은, 큰아들, 그 다음에 엄마, 그 다음에 제 앞에 세 명이 말하지 않은 것을 모아서 제가 나는 이런 거를 느꼈다고 말해서 이게 하루, 이틀, 십 년, 이십 년, 이제 삼십 년 가까이를 계속해서 지금은요, 뭐 아들들이 삼십 대 중반, 후반으로 넘어가잖아요. 봐요. 믿음 생활을 정말로 잘합니다. 예. 큰아들은 어, 뉴욕 맨하탄에 있는 제이피 모건의 간부예요. 그래서 허드슨 강 있는데 거기에 뉴저지에 살면서 전, 전철을 딱 타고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맨하탄에 있는 교회에 가서 하고 맨하탄에 있는 제이피 모건 본부에 출근합니다. 그럼 매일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그래서 중간중간에 저한테 전화 와서 늘 그래요. 아빠 매일마다 새벽에 기도하고 교회에 갔다가 말씀의 은혜를 받고 출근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른다.
그걸 간증해요. 보세요. 이게 신앙이 생활화 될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 둘째도 얼마 전까지 시애틀에 있는 애플 본사의 에이아이 개발팀의 간부로 있다가 지금은 이제 텍사스의 달라스에 가 있습니다. 믿음 생활을 잘하는 것은 부모가 가정에서 매일 기도하고 성경 읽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부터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꼭 그런 모범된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가 시골에서 새벽기도 갔다 와가지고 그 찬 손을 자녀들 머리 위에 매일 돌아가면서 어 이렇게 손을 얹고 또 집에 와서 기도를 하고 머리맡에서 찬송을 불렀어요. 우리는 자고 있는데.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그 찬송 소리를 듣고 그 다음에 읽었던 성경을 막 외워요. 그리고요, 문, 문지방에, 기둥에, 그 다음에 화장실에 이렇게 다 신문지로 저, 저, 저 문종이로 이렇게, 이렇게 오려가지고 창호지 있잖아요. 한지. 그거를 붓글씨로 써가지고 그거를 붙였는데 전부 다 성경 구절이에요. 그래서 왜 아버지 이렇게 합니까? 그러니까 성경에 성경 구절을 써서 내 미간에도 붙이고 들어가든지 나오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라고 한 그대로 아버지가 유대인들이 하는 그대로를 실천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 제가 성장해가지고 말씀이 내 머리에 남아있는 것들이요. 예를 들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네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아나니 성경은 너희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한다. 이런 구절들이 전부 다 우리 아버지가 제가 어릴 때에 교회에 새벽기도를 갔다 와서 머리맡에서 그냥 암송하고 외우는 것이 내가 자고 있는데 내 머리에 입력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찬송이 전부 다 우리 아버지가 새벽기도 갔다 와서 머리맡에서 불렀던 찬송이 나에게 제일 좋아하는 애창곡으로 머리에 각인이 되어 있는 거죠. 보세요. 이것이 생활화되어 있는 신앙. 그냥 잘 믿어라, 믿음생활 잘해라고 말할 필요가 없고 아버지가 기쁘고 즐겁게 믿음생활 하는 것을 자녀들에게 보여준 그것이 나도 모르게 머리에 싹 스며들어가서 나의 자양분이 되어지고 목사인 나에게 중요한 신앙의 교육과 훈련이 되었다 하는 것을 간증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신앙, 삶을 보여주는 신앙, 여러분들이 기쁨을 누리는, 늘 찬송하고 늘 감사하고 늘 성경 읽는 모습, 늘 기도하는 모습을 가정에서 보여주어서 여러분들의 자녀가 여러분들의 제자가 되어지고 바울의 제자가 디모데가 된 것처럼 그의 아들이 된 것처럼 여러분들의 자녀를 그렇게 양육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중요한 진리를 깨닫고 신앙을 보여주는 삶, 들려주는 삶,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자녀들이 믿음이 상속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